한 번만 더. 무쿠자. 아, 무쿠자 때문에 진짜. 아, 무쿠자 때문에 진짜. 놓을 수가 없네, 뽑기를. 아! 진짜. 나온 게. 안녕하세요. 가오리입니다. 오래간만입니다. 모두 건강히 잘 지내시고 계시죠? 벌써 4월이에요. 2023년이 진짜 순식간에 흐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되게 바쁜 시기이고요. 이따가도 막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토요일인데도 바빠요. 집안일이 좀 많아서. 예, 회사 일도 바쁘고 저희 개인사도 좀 바쁜 시기라서 요즘에는 로맨싱 사가를 켜도 그냥 1일회만 하고 체력만 다 소진하고서 그냥 끝낸 정도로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연전, 3탄, 환투장, 드마파, 또 뭐가 있지? 제왕과의 결투인가요? 뭔가 있잖아요. 예, 다 못하고 있어요. 빨리 해야 되는데 너무 바빠가지고 예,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게임을 제가 또 이거 말고도 파이널 판타지 브레이브 엑스비어스도 하니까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1일회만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 바쁘네요. 아무튼 그런 상황이고요. 한동안 제가 뽑기도 망해서 가장 최근에 있었던 바바라 뽑기가 아니라 그레이 뽑기였죠. <laughs> 천장까지 쳤는데도 아이샤를 못 먹었습니다. 그래서 좀 충격도 있었고 주월도 없어서 더 로맨싱 사가를 하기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멀리한 것도 있습니다. <laughs> 예, 지금 주월 모으는 시기죠. 네. 잘 풀릴 때도 있고, 이렇게 또 안 풀릴 때도 있고, 그러다 보면 다시 또 돌아오겠죠. 아무튼 그렇고 지금은 스프링 페스티벌이라고 해가지고 신메카, 이렇게 신메카가 나왔어요. 픽업이 10마리나 나오는데 출혈 확률이 10%라고 합니다. 10마리나 있게 되니까 이제 픽돌도 없겠죠. 무조건 메카만 여긴 애들만 나오는 시리즈인 건데, 돌려보면 무료 뽑기가 있다고 했는데, 무료 뽑기가 없나요? 무료 뽑기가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무료 뽑기가 있는 건 아닌 것 같네요. 보니까. 네. 아무튼 그냥 재미삼아서 돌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갈증이 좀 시간 동안 그동안 심했기 때문에 재미삼아 돌려볼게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애들입니다, 사실. 하지만 이 게임의 목적은 가차지 않습니까? 가차를 너무 씌워주면 좀 재미없습니다. 그래서 뽑기를 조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주월이 너무 없습니다. 흰 토끼가 떴고요. 10%라고 하는데, 아이, 터지지 않네. <laughs> 네. 10%라고 하지만 안 나올 사람은 이렇게 안 나옵니다. 하, 참. 무쿠자입니다. 무쿠자가 나오면 뭐다? 픽업은 무조건 나온다. 지금은 어차피 무조건 픽업 나오니까 크게 의미가 없지 않나 싶은데. 오, 네, 스파크 튀고 대폭발입니다. 과연. 라비트. 특수 공작차. 네, 신규 픽업 2마리가 나왔습니다. 그냥 그저 그런 <laughs> 친구들이에요. 그러면 한번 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쿠자 두 번째 나왔습니다. 잘 나오네요, 무쿠자가. 또 대폭발! <laughs> 중복 라비트! 엑스칼리버 획득했다. 메카! 아, 귀여운 메카. 신규 메카 얻었네요. 확실히 돌리는 맛은 있는데, 예, 30뽑이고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오, 또 무쿠자. 3무쿠자.
아, 시원시원합니다. 뭐야? 레오나르도. 하. 아니, 무쿠자랑 스파크가 나왔는데 골랑 하나. 아, 참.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또 무쿠자. 야, 픽업 나온다고 무조건 나오네요. 아주 무쿠자가. 뭐죠, 이거? 네, 뭐 PZKWXV. 뭐 이름도 어려워요. 중복 레오나르도. 아, 참. 네, 신규 이름도 어려운 뭐 P 모시기한 친구가 나왔고요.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무쿠자. 계속 나옵니다. 아, 뽑기 재밌네요. 맨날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 아, 이것은 나으트 지거. 네! <laughs> 아, 중복. 신규 나으트 지거 중복이고요. 아, 재밌네. 60뽑. 한 번만 더. 아, 이거 꽃입니다. 아, 무쿠자가 아니네요. 아, 이거 픽업이 아니, SS가 안 나오나 본데요? 아, 씨, 뭐냐고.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아무것도 안 좋다. 아, 망했다. 아, 아, 뭡니까? 에이씨. 한 번만 더. 무쿠자. 아, 무쿠자 때문에 진짜. 아, 무쿠자 때문에 진짜. 놓을 수가 없네, 뽑기를. 아! 진짜. 나온 게 왜 중복이냐고 그런 거지. 아, 이거 쉬었어야 되는데. 아, 아까 쉬었어야 했어. 아까 메카 나온 데서 딱 쉬었었어야 됐는데.
한 번만 더. 아, 흰토끼야. 네, 스파크 대폭발. 아, 나 정말. 여기서부터는 유상을 쓰는 건데, 아, 유상까지는 쓰기 싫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까 메카 얻고 쉬었었어야 했다. 네. 아카츠키의 꿰매 넘어가서 주어를 탕진했습니다. 하하하하. 하하하. 아, 저는 이번 뽑기 때 힐 해주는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랑 VMAX 있는 친구 있던데, 우리 로봇 그 친구 TG 260인가 뭐가 있잖아요. 그 친구거나 아니면 데스머신? 아, 그 친구까지 얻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어차피 유상 스텝업 달려보죠. 어차피 그냥 기왕한 거 천장까지 쳐보는 게 유상을 쓰긴 하지만, 에휴 진짜. 이상 없습니다. 이상 있네 뭐. 네, 힐하는 친구 얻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네, 우리 힐하는 친구 먹었네요. 1100, 아, 그치. 110뽑이고요. 폭발도 안 나오고 말이야. 또 나오네요. 중복, 힐로봇. 아, 다음 뽑기 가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튀고요.
다음 뽑기 갑니다. 흰 토끼 10%라고 하니까 나와! SS! 140뽑. 이번도 천장입니다. 천장인데 SS 한 번만 더 나와주시지. 아, 중복만 무지하게 나오고. 네.
私目当てのお客さんが多くて困るわ。
교환소 가서 뽑기 메달 교환을 해야겠네요. T260G가 나왔었어야 되는데 안 나왔네. 잠깐만요. 데스머신을 가져오겠습니다. 저는 기절이 있으니까. 잠시만요. 데스머신. 왜 이 친구를 가져오느냐? 이 전체 기절 때문에. 일단은 가져오겠습니다. 아, T260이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쉽네요. 지금 오늘 집안일 때문에 바빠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서둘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 모두 대박 나시고요. 너무 서둘러 끝내고 있는 거 좀, 예, 죄송하고 좀 민망하네요. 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오리였습니다.